방탄소년단의 빌보드 차트 일 위는 조작됐다는 문제의 발언을 들은 현재 빌보드 일 위 가수 저스틴 비버의 리얼한 반응이 화제입니다. 미국 빌보드 기자가 내뱉은 문제에 해당 발언은 미국 전역으로 빠르게 퍼졌고 자연스럽게 방탄소년단을 제치고 빌보드 일 위를 그대로 바톤터치받은 미국 인기 가수 저스틴 비버의 귀에도 전부 들어갔습니다. 최근 미국 매체와 생방송 인터뷰를 가지던 가수 저스틴 비버는 매주 독보적인 차트 점수로 빌보드 일 위에 오르시는데 차트 최정상을 찍은 기분이 어떠냐는 리포터의 질문에 단순히 운과 타이밍이 좋았다며 겸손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근데 문제는 그 바로 다음 인터뷰 질문에서 터졌습니다. 연달아 저스틴 비버 이전에 빌보드 일 위를 장악했던 케이팝 그룹 방탄소년단이 최근 빌보드 차트 조작설에 휩싸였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는 리포터의 질문에 저스틴 비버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해당 질문을 듣고 곧바로 표정이 굳은 저스틴 비버는 평소 방탄소년단을 이길 미국 아티스트는 정말 없다. 나는 방탄소년단보다 비록 빨리 데뷔는 했지만 음악적으로나 모든 방면에서 방탄소년단을 리스펙 존경한다는 발언을 자주 해왔습니다. 이러한 저스틴 비버는 최근 방탄소년단의 말도 안 되는 빌보드 일 위 차트 조작설 관련한 리포터의 질문을 듣고 정말 그런 의혹은 말도 안 되는 황당한 루머라며 제대로 분노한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미국 전역에 생중계되는 라이브 생방송임에도 저스틴 비버는 당초 적혀있던 대본은 일체 보지 않고 제대로 분노했는지 갑자기 방탄소년단이 얼마나 위대한 가수인지 일일이 생방송 도중 나열하기 시작합니다. 불과 며칠 전 미국 매체와의 라이브 토크쇼에서 평소 가장 좋아하고 존경하는 아티스트가 누구냐는 진행자의 질문에 미국 가수 저스틴 비버는 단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나는 방탄소년단을 제일 좋아한다고 말하며 찐팬심을 밝혔습니다. 연달아 왜 미국 가수가 아닌 외국 그룹인 방탄소년단을 좋아하냐는 다소 황당한 질문에도 방탄소년단의 노래는 들으면 들을수록 여태 동안 다른 미국 가수들에게서 본 적 없는 다양한 메시지가 담겨있다며 미국의 전설적인 프로레슬러이자 배우 존 시나에 이어 생방송 도중 진행자에게 방탄소년단 노래를 꼭 들을 것을 추천하는 일명 아미 전도사로 돌변했습니다. 이처럼 현재 미국 빌보드 차트 일 위를 휩쓸고 있는 같은 소속사 가수 저스틴 비버마저 방탄소년단의 빌보드 최장기간 일 위 대기록은 누가 봐도 정당한 방법으로 오른 빌보드 일 위이며 오히려 황당한 의혹을 제기하는 기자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사이다 발언을 내뱉습니다. 문제는 저스틴 비버뿐만 아니라 최근 아기를 출산하고 곧바로 활동을 시작한 방탄소년단의 절친 알씨에게도 논란이 불거진 방탄소년단 관련한 질문이 뜬금없이 펼쳐지는 중이며 다른 빌보드 차트 경쟁 중인 가수 올리비아 로드리고부터 릴나스 엑스까지 모두 한 번씩 방탄소년단 빌보드 차트 조작 관련 질문을 받고 있는 어이없는 상황입니다. 미국 가수 할시는 본인이 직접 방탄소년단과 작은 것들을 위한 시 노래를 콜라보한 경험이 있는 만큼 방탄소년단은 누구보다 정정당당하게 실력으로 빌보드 일 위에 오른 것이라며 일체 말도 안 되는 황당한 루머를 언급조차 안 하고 무시 중이며, 다른 빌보드 차트 일 위 경쟁 중인 올리비아 로드리고부터 릴나스 X, 그리고 최근 신곡 Permission to Dance를 작사 작곡한 에드시런까지 미국 팝업계에서 조금만 잘나가기 시작하면 차트를 조작했냐느니 사재기로 겨우 빌보드 일 위를 유지하냐느니 어이없는 질문이 쏟아지는 게 일종의 절차라면서, 아예 인기 없거나 진짜 차트를 조작한 가수라면 돈을 쏟아부어서라도 그런 황당한 질문을 막았을 텐데 전 세계 누구에게 물어봐도 인정받는 세계 일 위 그룹 방탄소년단답게 이런 가치 없는 루머에 일체 무대응하는 지금 태도가 제일 베스트, 가장 현명하다는 반응입니다. 한편 미국 방송에 출연한 팝 전문가는 미국의 톱스타 저스틴 비버부터 레이디 가가, 심지어 과거 마이클 잭슨과 비틀즈까지 방탄소년단과 비슷한 질문들을 평생 받아왔다. 하지만 그 누구도 그들이 미국 팝 역사를 바꾼 레전드 가수임을 부정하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 방탄소년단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더 유명해지고 높은 자리에 올라갈수록 이런 루머들은 더욱 심해질 테니 지금처럼 냉정한 태도를 유지하는 게 좋다는 현명한 조언을 남겼습니다. 잘 보셨다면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봐요. 안녕.